내 스타일 할게요. 수능에 자꾸 목숨 걸지 말고, 수능 끝나면 다 될 줄 알는데, 예, 그래도 수능이 좋아. <laughs> 끝나면은 인생 훅 가거든. 그러니까 수능 부담 없이 보고, 또 한 10년 더 살다 보면은 수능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생각하니까 부담 갖지 말고, 그리고 수능 또 못 쳤다고 또 자살하지 말고, 맨날 이렇게 죽을라 그래. 죽지 말고 수능 항상 성경에서 말하는 거는 남을 짓밟아라가 아니라 남을 위해 살아라고, 결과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세상에서, 결과를 위해서는 과정을 다 버려도 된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성경은 다르게 말하거든. 과정에 충실하고 결과는 주께 있다고. 그러니까는 과정에 충실했으면 결과는 뭐 하나님께 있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잘 또 보고, 또 내가 생각한 것만큼 또 잘 안 나왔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말고, 다 하나님 뜻과 인도하심이 있으니까. 천국 가면은 뭐 하나님이 수능 잘 봤다 잘못 봤다로 뭐 화내시겠어. 나는 너무 이렇게 부담 갖지 마. 힘내.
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. 나의 모든 말걸음 주가 아시나니.